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오늘 첫 번째 보여드리는 아이는 바로 꽃눈입니다. 꽃눈 요렇게 한 판 구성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수량도 보시면 굉장히 많아요. 수량도 많고, 그리고 금 발현 상태도 전체적으로 너무 예쁘게 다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금이 안 들어가 있는 아이가 없어요. 다 백 퍼센트 금 잘 나온 아이들이고, 지금 철화 보세요. 철화 비중도 굉장히 좋습니다. 철화가 이렇게 잘 엮여져 있고, 요런 아이들은 얼굴이 풀리면서 자, 쌩얼 받아보실 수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꽃눈은 입성이 되게 좋은 아이라서 이렇게 쌩얼, 쌩얼로 이렇게 키워보셔도 진짜 창이 예쁘거든요. 약간의 펄감이 반짝반짝하게 들어가면서 창 자체도 워낙에 좋기 때문에 자, 어, 쌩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꼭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 다 커팅해서 새 뿌리 받아서 지금 심어 놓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크기는 다 비슷비슷하죠. 딱 요렇게 예쁘게 저희가 비슷한 아이들로 골라서 심어 놓은 상태고요. 사이즈가 지금 요, 요 아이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조금 더 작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한 오에서 오 점 오 센티미터 그 사이의 아이들로 거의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요런 아이들은 철화 엮임이 진짜 좋아요. 자, 한 판 구십육 번입니다. 꽃눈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칠 번입니다. 제이드 스타금 한 판이고요. 어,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요 아이들은 제이드 스타예요. 지금, 어, 층수도 너무 좋고 사이즈가 굉장히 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짱짱하게 나와 있는 제이드 스타금 있고요. 자, 왼쪽으로 보시면요. 여기는 무지개, 금무지의 아이들이 지금 커팅하고 자구 나왔는데 자구가 이렇게 컸어요. 자구 달려있는 요 상태 그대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요 무지개, 금무지가 보이고요. 여기 위에는 제가 어떤 종자인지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이제 금무지로 나와 있는데 창은 되게 반듯반듯하면서 예뻐요. 자, 창이 요렇게 층수도 요 아이도 굉장히 좋고 크기도 좀 큰 아이 작은 아이 좀 섞여져 있긴 한데요. 자, 요렇게 나와 있는 금무지 아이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작게 군생으로 나와 있는 요 아이는 호피, 네, 호피 마리아 금입니다. 금 잘 나와 있는 아이가 있고, 자, 요 아이가 하나가 섞여져 있는데 요렇게 해서 총 한 판 보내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자, 요 판은 가격은 삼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사이즈가 지금 제이드 스타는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이상 나오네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고, 조금 작은 아이 보통 보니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 센티미터에서 그 이상 되는 아이들 나오고요. 그다음에 요 무지개 같은 경우에도 크기가 한 팔 센티미터 나와요. 요 아이는 더 크네요.
자, 요 아이는 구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있고 위에 근무지, 근무지도 큰 아이 하나 한번 재볼게요. 자, 요 아이도 한 십일, 십이 센티미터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이즈감이 굉장히 다 좋으면서 여기 호피, 군생까지 같이 포함된 한 판입니다. 자, 요 판은 삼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구십팔 번은요, 엘크혼 금으로요. 자, 전체적인 모습 보시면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나갑니다. 가격은 사만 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어, 이제 요 보시면 뿌리, 뿌리가 거의 대부분 아이들이 자리를 잡았네요. 얼굴이 입장이 통통하게 잘 나오는 거 보니까 자리를 대부분 다 잡았고, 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요, 거의 대부분 다 생얼로 나와 있어요. 자, 엘콘 금발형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또 철화 좋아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신데 철화보다는 좀 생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요 판은 거의 대부분 아이들이 생얼로 이루어져 있고요. 수량도 엄청 좋, 엄청 많아요. 가성비 진짜 좋은 한 판입니다. 자, 요렇게 정말 예쁘죠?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자, 구십팔 번 엘크혼 거의 대부분 생얼로 나와 있는 한 판. 자, 요 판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십구 번은요, 마리아금 한 판입니다. 자, 요 한 판 색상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쁘죠. 자, 가을에 네, 단풍놀이 하듯이 <laughs> 어, 색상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는 마리아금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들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큰 아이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아기자기한, 네, 아까 전에 보신 엘콘처럼 아기자기한 그런, 어, 크기의 아이들이 많은데 대신에 수량은 또 엄청 많습니다. 빼곡하게 이렇게 삽목판에 다 채워져 있고요. 자, 생얼도 있고 철화도 같이 나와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쌍두로 나와 있는데 생얼 정확하게 나와 있고요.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쌍, 어, 얼굴이 지금 사두 나오네요. 철화도 철화가 요렇게 모양이요, 반듯하게 예쁘게 나온 아이들도 있고요. 여기저기 보시면 진짜 예쁜 아이들 많이 나와 있어요. 사이즈감이 또 괜찮은 아이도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마리아금 한 판입니다. 마리아금 한 판으로 사이즈가 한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조금 큰 아이는 한 칠, 팔 센티미터. 아까 전에 보신 철화 요런 아이들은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자, 구십구 번 마리아금 한 판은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백 번입니다. 마찬가지로 마리아금 한 판인데요. 가격도 동일하게 사만 원에 보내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어, 비교해보자면 조금 전에 보신 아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사이즈감이 작아요. 작고 수량이 더 많은 상태, 그런 한 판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런 아이들은, 요런 아이들은 크기감이 조금 더 크죠?
자, 생얼 같은 경우에도 한 팔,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고요. 군생도 이렇게 사이즈가 좀 커요. 크면서 잎장도 통통하고요. 색감 자체가 화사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아주 붉은 빛의 예쁜 네, 색감을 가진 아이들도 있고, 철화가 보시면 철화 엮임이 이렇게 고슴도치처럼 동그랗게 말리면서 굉장히 예쁘게 나온 아이들도 있어요. 사이즈 한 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네요. 자, 같은 종자의 아이들이지만 색상도 조금씩 다 다르게 나오고요. 금 발현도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은 종자지만 또 키워보시면 어, 다 예뻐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백 번 마리아금은 한 판은요 사만 원 동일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일 번입니다. 금무지 모듬으로요. 어, 이제 금보다는 요런 창을 또, 어, 예뻐하시는 분들, 요 금무지인데요. 지금 모듬으로 요 아이들하고, 요 아이는 근데 보시면 여기 금이 좀 들어있어요. 자, 두 아이 다 이렇게 입장에 보시면 희끗희끗한 선들이 보이죠. 이렇게 금을 가지고 있는 네, 쌍두의 아이가 있고, 요런 아이들은 창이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세 개가 나란히 나와 있는데 요 아이들 그대로 드리고요. 요 철화도 드릴게요. 철화 엮임이 이렇게, 와, 철화 엄청 짱짱하게 엮여져 있습니다. 자, 요 철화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요 아이. 요 아이는, 어, 모양 자체가, 수형 자체가 굉장히 연꽃 모양처럼 생긴 그런 아메스트로 금무지인데요. 사이즈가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철화. 철화도 어, 이렇게 빨갛게 잎장의 손톱 부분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는 아이가 있고요. 자, 여기 쭉 나오는 금무지. 얼굴이 반듯반듯한 아이들입니다. 자, 여기는 금기가 살짝 돌고 있는 아이고요. 자, 요 아이까지. 자, 요 아이 크기가요, 거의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오죠. 그래서 창의 크기들은 다 좋습니다. 요 모듬, 요렇게 모듬으로 해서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 번입니다. 크레보 소개해 드릴게요. 색, 요, 요 아이도 빨갛게 띠가 둘러져 있어서 색감이 굉장히 예쁘고요. 금 발현 상태 아주 잘 나와 있는데요. 자, 항공 모습, 측면 모습 보시면 층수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속에, 속에 여기 자구가 두 개가 나와 있었는데, 근데 요 자구가, 어, 속에 이게 자구가 또 있는지 약간 꽃대인지 확실하게 약간 좀 애매한 그런 느낌이에요. 요 뒤편의 입장은 보시면 무조건 자구 같았는데 나오는 얼굴이 살짝 좀 애매해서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통째로 보내드릴 건데 층수가 워낙 좋아서 한 번 더 커팅 가능한 사이즈고요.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크레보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삼 번입니다. 실버 레오파드 금입니다. 자, 한국 모습 보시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층수가 엄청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색감 자체도 화사하면서 요렇게 줄무늬가 또렷하게 나와 있는 그런 아이고요. 자, 이 아이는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전체 사이즈가 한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 자, 층수 정말 좋죠. 요렇게 뿌리 짱짱해요. 자, 이 아이는 이만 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백사 번 아메스트로금 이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사이즈도 괜찮고요. 그리고 속에 보시면 약간 연두빛이 도는 게, 자, 금 발현도 아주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어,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네, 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요 풀분 사이즈 한번 보시면 풀분이 한 십사 센티미터 풀분인데 살짝 요렇게 넘어가는 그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 얼굴 모습 보셔도 자, 수형도 괜찮고 자, 금 발현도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아메스트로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백오 번 마그마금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마금은, 어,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잎장이 요렇게 아주 날렵하게 빠지면서 뾰족뾰족한 진짜 별 모양처럼 네, 나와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잎장 가장자리로 약간 붉은 빛이 이렇게 다 감싸고 있어서 이 아이도 색감이 굉장히 좀 잘 들어오는 그런 아이인데요. 자, 창이 독특하죠. 사이즈가 지금 이 아이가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자, 측면의 층수도 괜찮아요. 백오 번 마그마금은 만 원입니다. 자, 백육 번은요, 청룡으로요, 요 두 아이 세트로 해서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두 아이 세트고요. 크기는 비슷해요. 근데 청룡 자체가 원래 그 창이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창이 엄청 환엽으로 나오면서 진짜 멋있는 그런 아이인데, 쌩얼 정확하게 나와 있고, 지금 금도, 금도 정확하게 나와 있죠. 요 청룡이요, 후발성이 되게 강한 아이기 때문에요. 지금 전체적으로 금이 싹 다 돌진 않았지만 키우시면 금 다 잘 나오는 아이, 아이거든요. 자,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재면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자, 크기는 비슷하고요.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백칠 번입니다. 기적금이, 기적금으로요. 자, 요 아이 완전 뚱뚱이 잎장을 가지고 있는 기적금입니다. 완전 환엽. 기적금의 특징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크기는 칠 센티미터, 뿔이 있어요. 그리고 얼굴 색감 자체도 화사하게 잘 나온 아이입니다. 자, 요 기적금 육만 원 드릴게요.
다음은요, 킹레드 마리아 금입니다. 이 아이는 자연자구로 제가 커팅한 걸로 어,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 뿌리 완벽하게 내렸고요. 근데 여기 끝부분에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조금 탄 부분이 있어요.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 대신에 자, 나머지 부분은 금 발현도 아주 네, 색감도 좋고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나오고 있어요. 킹레드 마리아금 자연자구, 자연자구 받은 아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백구 번 레드 다이아몬드 금입니다. 레다금. 자, 이 아이도 지금 잎장이 아주 네, 통통하게 그리고 동글동글하게 환엽으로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잎장에 보시면요, 이렇게 빨갛게 매니큐어를 아주 예쁘게 <laughs> 바르고 있는 그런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가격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고요. 자, 이 아이 자구 받았는데 자구 커팅한 아이로요. 아직 뿌리는 없어요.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 자, 자구 받은 아이 중에 진짜 최상급, 완전 네, 잎성도 환엽으로 정말 잘 나와 있고, 특히 요 색감이 진짜 환상적으로 네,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연꽃입니다. 자, 연꽃 최상급의 자구고요. 자, 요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크기는 오 센티미터 연꽃. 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